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모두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어떤 장면을 먼저 한번 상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학교에서 같은 반 친구들하고 어디에 박물관 같은데 이제 체험학습을 간 거예요. 근데 옆에 있던 친구가 갑자기 발을 콱 밟아요. 조금 짜증이 났지만 보통 아이들은 참죠. 아주 욱하는 성격이 아닌다면 대체로 참아요. 아, 얘가 일에 집중하다 보니까 실수했나 보다 하고 넘겨요. 근데 조금 있으니까 또 누군가가 내 발을 또 꽉 밟는 거야. 딱 째려보니까 아까 그 친구인 거야. 이제 화가 나죠. 보통 화가 나요. 야, 너 아까도 내 발 밟더니 또 밟잖아. 너 좀 조심해. 그 친구, 아, 미안해. 내가 실수했어. 그러면 또 우리 친구들 같이 착한 친구들은 그 정도로 용서해 줄 수 있어요. 근데 한참 있는데 이번에는 그 친구가 일부러 옆으로 오는 것 같아요. 그러더니 또 발을 꽉 밟는 거야. 이번엔 참을 수 있어요, 없어요? 참기 힘들죠. 화가 이만큼 나는 거죠. 야, 너 일부러 그러는 거잖아. 아까도 일부러 그런 거네. 첫 번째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이제 싸움이 붙고 다툼이 일어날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보통 그래서 우리들이 야, 3, 3번이다 그런 말 많이 해요. 내가 3번 참으면 그래도 내가 마음이 훈련된 사람이고 성격이 괜찮은 사람, 3번까지 참아줄 수 있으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그렇게 이제 우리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기 때문에 3, 3번은 참아준다 그런 말을 해요. 요즘 아이들, 요즘 어른들 욱하는 성격이 많아서 그 3, 3번도 못 참아서 한 번만에 막 주먹이 날아가고 욕이 날아가고 큰 싸움이 생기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만 보통은 3, 3번 그러는데 오늘 우리 친구들이 아까 읽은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누가 나옵니까? 먼저 베드로가 나오죠. 이 베드로는 굉장히 우리 친구들이 배운 대로 적극적인 성격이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다음부터 늘 예수님 가까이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귀담아 듣고 대답도 잘하고 질문도 잘하고 예수님이 바다 위에 걸어오면 나도 걷게 해주세요 걸어보고 예수님이 다 너희들 부인할 거야 하면 나는 절대 부인 안 할 거예요 그렇게 장담도 하고 그렇게 늘 앞장서는 성격의 베드로였는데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이제 제자들하고 예수님하고 조용한 자리에 쉬고 계신 것 같았어요. 근데 그때 베드로가 또 나서는 거죠. 예수님, 예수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형제가 내 이웃이, 내 친구가 나한테 잘못했는데, 아까 목사님 예를 들은 게 발 밟는 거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 옆에 친구나 다른 사람이나 때로는 가족이 또 때로는 친구가 우리에게 잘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마음의 상처를 주는 말을 한다든지 나를 다른 친구들에게 나쁘게 말을 한다든지 또 나를 괜히 지나가면서 툭툭 때린다든지 무시한다든지 손해를 끼친다든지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나한테 잘못하는 친구가 있을 때 제가요, 베드로가 굉장히 통 크게 했었어요. 아까 보통 사람들 몇 번 참는다 그랬어요. 세 번 참는다 그랬지. 베드로가 몇 번 말했어요? 7번. 7번 정도 용서하면 괜찮을까요? 베드로의 마음에는 예수님의 칭찬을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야, 우리 베드로 참 그동안 많이 발전했네. 성품이 참 좋아졌네. 야, 7번까지 용서해준다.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이스라엘 나라에서 7은 또 무슨 숫자라 그랬어? 완전수라 했지. 야, 너 참 많이 좋아졌구나. 그 칭찬을 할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베드로야, 베드로야 22절에 어떤 대답을 해주셔요? 7번뿐 아니라 몇 번까지? 7번을 70번까지라도 용서해주라. 7번도 대단한, 우리 친구들 7번 못 참아요. 목사님도 못 참아요. 진짜 기분 나쁘고 진짜 속상하고 나쁜 짓 하는 친구 있으면. 근데 7번뿐 아니라 그 7번을 70번 곱하기 해갖고 490번 세어보고 491번째는 용서 안 해도 된다. 그 말씀일까요? 아니죠. 예수님 말씀은 야, 네가 할 수 있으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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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라. 우리 사람이 할 수 없는 이야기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23절부터 우리 친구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예수님의 천국 비유를 말씀하신 거예요. 얘야, 천국은 마치 하늘나라는, 천국은 하늘나라는 이 세상과 다른 세상이잖아요. 이 세상에는 세 번만 참아도 잘 참았다, 7번 참으면 대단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나라가 이 세상의 나라이지만 천국은 어떤 나라냐, 내가 이야기 하나 해줄게 하고 하시는 말씀이 오늘 빚진 자 이야기 또는 용서하지 못한 종의 이야기라고 이름 붙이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오늘 우리 친구들이 7번째 이야기로 듣게 되는 거야. 자, 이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는 세 사람이 나오는데 중요한 인물이, 첫 번째 인물이 누구냐면은 임금님이에요. 굉장히 재산도 많고 큰 나라를 다스리는 이 임금님이 이제 그 나라의 가난한 사람들, 자기 밑에 일하는 사람들, 이웃 나라, 작은 나라, 어려운 나라들에게 자기의 곳간을 열어서 이제 그걸 빌려주는 거죠. 나중에 형편이 괜찮아지면 갚아라 하면서 이 주인, 이 임금님은 굉장히 성품도 좋고 재산도 많고 가진 것이 많은 그것을 나눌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기의 재산을 여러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빌려줬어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임금님이 이제 그 주위에 다 이제 흉년도 지나고 형편이 좋아졌으니까 이제 갚을 사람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갚는 사람이 없네 하고 이제 신하들을 불러서 결산을 하는 거죠. 우리 친구들 전에 달란트 비유, 머나 비유 기억나요? 결산을 할 때가 있다는 거야. 달란트를 맡겨놓고 머나를 맡겨놓고 돈을 빌려주고 결산할 때가 되어서 결산을 해보는데 엄청나게 많은 빚을 틈나면 빌려가고 빌려가고 이것도 필요해요 또 필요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고 임금님 궁궐에 와서 빚을 많이 진 사람이 있는데 얼마나 된다 그랬어요? 자그마치 24절 1만 달란트나 되는 엄청난 빚을 진 사람이 있었다. 1만 달란트, 우리 달란트 비유 때 생각나요? 한 달란트만 해도 그것이 수 6천 데나리온, 1만 달란트면 거의 10만 년 이상 일당 받고 일해야 갚을 수 있는 엄청난 빚을 이 한 신하가 빚을 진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그동안 잘 먹고 잘 살았겠죠. 자기 돈도 아닌데 임금님 돈 가지고 그 많은 돈 흥청망청 자기 가족 자기 정말 신나게 잘 쓰고 살았을 텐데 안 갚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임금님이 결산하러 와서 야, 너 빚 갚아라 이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임금님 앞에 와가지고는 그냥 이제 울기 시작하는 거죠. 임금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제가요 임금님 빚을 갚으려고 노력했는데 못 갚은 거 너무 잘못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용서해 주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갚도록 하겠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임금님이 임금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고 참회하고 울고 부는 이 1만 달란트 빚진 자를 보더니 임금님께서 어떤 마음이 생겼다 그랬어요? 불쌍한 마음이 생겼어요. 아이고, 저놈이 그래도 내가 불쌍히 여겨야 되겠구나.
용서해 줄게. 네가 진 빚 1만 달란트 안 갚아도 되도록 용서해 줄 테니까 정말 새 사람이 되어서 앞으로는 나한테 충성하는 신하로 잘 살기 바란다. 정말 대단한 사랑을 가진 임금님이죠. 이 사랑을 가진 임금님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 첫 번째 종을 이제 용서해 줬다는 거예요. 이 첫 번째 종은 정말 엄청난 용서를 받았어요. 1만 달란트, 십몇만 년을 일해야 갚을 수 있는 그 엄청난 돈을 그동안 다 쓰고 탕진했는데 그거 안 갚아도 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기뻐요. 그래가지고 눈물 닦고 신나서 룰루랄라 웃으면서 신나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여기서 스톱하고 집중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첫 번째 나왔던 이 임금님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누구를 가리킬까요? 예, 천국은 마치 하고 예수님 이야기를 시작했잖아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의 재산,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누어 주고 너희들이 쓸 수 있을 때까지 쓰고 갚을 때 있으면 갚으라 라고 나누어 줄 수 있는, 빚으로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의 주인이신데 그 모든 하나님의 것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다 필요한 대로 쓰라고 나누어 주셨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땅, 하늘, 공기, 물, 우리 친구들이 지난 2020년 한 해 동안 살아왔던 시간, 생명, 친구, 가족, 우리가 잘못해서 망친 자연들, 코로나 이런 것들이 있지만 정말 우리가 누리고 있는, 공짜로 누리고 있는 좋은 것들은 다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거저 쓰라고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다 사랑의 빚진 자다. 복음의 빚진 자다. 하나님께 빚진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돈을 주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생명과 좋은 것들을 누리는 게 아니라 거저 공짜로 빌려서 쓰는 빚진 자다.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빚진 것을 이 첫 번째 엄청난 빚을 지고 누구보다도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았던 1만 달란트 빚진 자는 그것에 감사하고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또 누리고 또 될 수 있으면 임금님께 그 감사를 표현하고 갚으면서 살라고 한 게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쓰는 죄를 지었단 말이에요. 그 죄를 지어놓고는 임금님에게 와서는 아유 임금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니까 그 임금님이 어떻게 해줬다고요?
너무나 사랑이 많은 크신 하나님이니까 불쌍히 여기서 용서해 주니까 이 사람이 이제 또 다시 신났잖아요. 이건 누구, 이 사람은 그럼 누굴까요? 목사님과 우리 선생님, 우리 엄마 아빠, 우리 친구들. 우리 예수님 믿고 새 사람 된 죄를 용서받은 우리들을 가리키는 사람이 이 두 번째 사람, 1만 달란트 빚진 자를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 많은 빚을 갚을 수가 없어요. 평생 일해도 1만 달란트 아니라 1달란트도 갚을 수 없는 그런 빚진 자였는데 임금님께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 믿는 그 믿음 보고 오야, 내가 니를 불쌍히 여겨서 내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예수 봐서 니 용서해 줄게. 새 사람 되어서 앞으로는 정말 감사하고 기뻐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라. 예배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라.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라. 그리고 빚을 탕감해 줬는데 이 신나게 이제 가서 빚 탕감받고 용서받은 이 종이 신나게 가다가 길에서 누구를 만났어요? 자기 동료, 자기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가 이제 야 친구야 반갑다. 너 임금님 만나러 간다더니 싱글벙글 웃으면서 오는 거 보니까 일이 잘 됐나 보구나. 축하해. 근데 이 1만 달란트 빚졌다가 용서받은 이 사람이 인상이 빡 찌그러지기 시작해요. 눈이 찍 올라가기 시작하고 입을 확 하더니 성경에 보니까 뭐가 됐어요? 소리를 빡 지르면서 이 자기 친구의 멱살을 꽉 잡는 거예요. 그리고 흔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왜? 이 친구는 진짜 가난한 사람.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이틀 먹고 사흘 먹고 또 일 있으면 일하고 그거 가지고 가족들하고 3일 4일 나눠 먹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그렇게 가난하다 보니까 그동안 가뭄이 들어서 흉년이 들었을 때 일이 너무 없어서 빚을 졌는데 누구한테 졌냐? 바로 이 1만 달란트를 임금에게 빚졌던 이 사람한테 돈을 빌린 거야. 이 사람은 자기 돈도 아니면서 이웃에게 돈을 빌려주고 어쩌면 그 돈을 가지고 이자놀이까지 했던 그런 나쁜 사람이었다. 근데 자기가 금방 그 많은 빚을 안 갚아도 돼, 용서해줄게. 그 기쁨으로 나왔는데 그게 얼마 안 되는 거야. 길에서 자기 친구 만나자마자 인상을 빡 쓰더니 멱살 잡고 뭐라고 말했어요? 야, 너 빨리 내 빚 갚아. 너 빚 안 갚으면 너 감옥에 가둘 거야. 멱살 잡고 흔들기 시작하는. 이 100데나리온 빚진 자는 석 달 남짓 일해야 벌 수 있는 그 정도의 돈이어서 1만 달란트에 비하면 비교할 수가 없는 적은 돈이지만 이 사람에게는 그 돈을 모을 만한 여력이 없어요. 진짜 없어요. 아까 말했죠. 하루 벌어서 3일, 4일 먹고 사는 가난한 친구였기 때문에 이 1만 달란트 빚진 사람도 자기 친구가 그렇게 가난하다는 거 알아요. 알면서도 그 빚 빨리 안 갚는다고 난리 난리를 치니까 이 사람이 울면서 똑같이 무릎 꿇고 친구 앞에서 빌었어요. 여보게 여보게 제발 용서해주게. 내가 최대한 일해가지고 1달란트씩 1달란트씩이라도 내가 갚겠네. 내가 감옥에 갇히면 그 빚을 어찌 갚겠나. 우리 가족은 어찌 살겠나. 내 좀 용서해주게 하는데 용서해줘요 안 해줘요? 이 1만 달란트 빚진 자는 그 마음을, 강팍한 마음을 거두지 아니하고 결국 자기 친구를 관가에 끌고 가서 빚을 안 갚았다고 고발해서 감옥에 가두고 말았죠. 관가에 모여들었던 그 동네 사람들이 이 나쁜 짓 한, 이 나쁜 놈, 이 사람이 한 짓을 보고는 누구한테 가서 이야기했어요? 임금님을 찾아가서 신문고를 올린 거예요. 임금님, 임금님, 얼마 전에 임금님께서 빚 갚아줬던 1만 달란트 빚 갚아줬던 그 종이 자기 친구에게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너무하지 않습니까? 임금님이 들으니까 기가 차겠죠. 임금님도 화가 났죠. 진짜 이번에 화가 나가지고 1만 달란트 빚진 자를 군대를 보내서 잡아오게 했죠. 그리고 죽을 때까지 감옥에 가둬라 라고 말씀하시는 일이 이야기가 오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으로 용서에 대한 교훈을 주셨어요. 첫 번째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고 그 사람들에게 비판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말라 하신 말씀도 있는데, 니 잘못했어, 니 잘못했어, 니 잘못했어, 나 너 용서할 수 없어, 너 나한테 이럴 수 있니? 야, 너 그래갖고는 너 지옥 갈 거야. 그렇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모질게 하고 무자비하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까 그 임금님도 마지막에는 화가 나서 너 용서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그런 놈이었구나.
그렇게 심판하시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 잘못을 용서할 수가 없다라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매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주기도에서 야, 너희들은 그래서 이렇게 기도해야 돼. 너희들이 용서 잘 못하는 거 나도 알아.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 날마다 기도해야 돼. 어떻게 기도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사한다는 말이 뭐냐면 용서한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잘 죄 지은 사람, 우리한테 조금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용서해 주고 나서 이 기도해라는 거야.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내가 용서해 줬어요. 그것처럼 하나님 우리 죄를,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그렇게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나의 잘못을 하나님께 고하면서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전에 배웠던 에베소서 말씀, 바울이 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죠. 그 말씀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 말씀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 어떻게 해요? 서로 친절하게 하고 친절하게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야, 저 아이도 얼마나 힘들었으면 저렇게 나한테 짜증을 부릴까. 제가 얼마나 외로웠으면, 얼마나 그동안 힘들었으면, 야, 쟤도 뭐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이지 나처럼. 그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 어떻게 하라고요? 용서하라는 거야. 그렇게 서로 용서하는 거, 아까 베드로에게 몇 번씩이라도 해라고요? 7번씩, 7번이라도 내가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없을 때 누구 생각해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한 것. 야, 나는 하나님께서 더 많은 용서를 주셨는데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처럼 하나님 사랑을 내가 먼저 받았는데, 예수님 사랑을 내가 먼저 받았는데, 나도 지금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사랑 안에 살 건데, 용서받으며 살 건데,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용서하신 거, 그거 잊지 않아야 된다. 그걸 잊지 않아야 늘 감사하고 늘 기뻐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오늘 예수님은 빚진 자의 이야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탄절을 맞아 우리 친구들 이 한 해가 가기 전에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 없나, 또 내가 아직도 마음에 품고 있는 속상한 일 없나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을 다시 받아서 그 은혜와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탄절이 되기 바랍니다.